아! 여기는 뭔데 이 표정이. 어? 뭐지? 뭐지 이게? 오이 오마에! <clears throat> 뭐지 뭐지? 싸우는 건가? <laughs> 뭐지? 뭐야 이거? 내 앞을 태연하게 그냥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아? 따라와 봐. 뭐야 이 미친놈은. 뭐야 얘는? 얘 완전 웃긴다. 얘 뭐야? 어이없어. 어이없어 어이없어. 삥쟁이? 오! 뭐야? 왜 이렇게 세? 헐! 안돼 안돼. 잠깐. 헐! 뭐야? 내 돈. 아 잠깐만. 나 지금 불쌍해졌어. 쭈구리 됐어. 진짜 쭈구리 됐어. 어떡해.
장거한에게 뚜까 맞았죠.
부금 예상이 지렸다고? 샐러리맨 풍의 남자. 애시 에가시라 히로야. 뻥뿅 삥쟁이. 이야. 일진에 지금 자기가 돈 뜯겼다고 다른 사람한테 옆에서 보고 있다가 혹시나 쟤가 이기면은 내 돈도 뺏어달라고 해야지라고 말하려고 하다가 제가 져버려가지고 카무로초 말고 다른 곳에 있어? <clears throat> 소지금을 전부 빼앗기고 만다고?
혹시 나 지금 돈 뺏긴 거야? 내 돈. 내 돈, 내 돈. 아직 돈 많다. 아직 돈 많아. 아직 돈 많아. 괜찮아. 아직 돈 많아. 괜찮아. 신나게 상납하면 된다고요? 절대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격갱러의 명예를 걸고 해치워야 돼. 칙쇼! 칙쇼! 보라!
바가.
용제로 가이드 비디오방을 이용하시려면 서브스토리 관련해 등장하는 여성 인물들의 서브스토리를 클리어하셔야 하며 아까 편의점 직원인 미호의 경우 2년 게이지를 풀로 채워야 비디오방에 영상이 등록됩니다.
와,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잠깐만.